개인 파산은 채무자가 더 이상 빚을 감당할 수 없을 때 법원에 신청하여 재산을 정리하고 채권자들에게 공평하게 분배하는 절차다. 그러나 핵심은 단순히 파산 선고가 아니라 면책 결정을 통해 채무를 면제받는 것이다. 법적 근거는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305조다. 채무자가 지급을 할 수 없는 때에는 법원은 신청에 의하여 결정으로 파산을 선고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어. 지급불능 상태만 인정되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 지급불능 요건은 두 가지다. 첫째, 채무가 재산보다 많아야 한다. 재산이 더 많다면 이를 처분해 채무를 갚아야 한다. 둘째, 소득이 없거나 최저생계비보다 적어야 한다. 직장을 다니더라도 부양가족이 많아 생활비에 못 미치면 신청이 가능하다. 많은 오해도 존재한다. 부동산이 있으면 불가능하다는 말은 사실이 아니다. 개인 파산은 원래 재산이 있어도 채무를 다 갚지 못하는 경우 활용하는 제도다. 또 개인회생은 채무액 제한이 있으나 개인 파산은 금액 제한이 없다. 직장이 있거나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신청이 막히지도 않는다. 다만 파산 선고만 받으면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재산을 은닉하거나 가족 지인에게만 갚는 편파 변제를 한 경우, 도박 사치 투기성 행위로 채무를 만든 경우에는 면책 불허가 사유로 채무 탕감이 거부될 수 있다. 법원은 신청인의 통장 거래 내역을 1년에서 최대 35년까지 살펴 문제 여부를 확인한다. 따라서 신청 전 자신의 상황을 투명하게 정리하고 면책 불허가 사유가 없는지 꼼꼼히 검토해야 한다. 준비 없이 진행하면 채무는 그대로 남고 파산자 신분만 부담하게 될 수 있다. 결국 개인 파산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지만 면책을 받기 위해서는 충분한 사전 검토가 필수적이다.